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코TV의 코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의 평범한 살림을 보여주려 하는데요. 과연 오늘은 성공될 수 있을까요? 두둔. 자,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죠. 제 친구를 일단 소개할게요. 안녕 여러분, 뽀로로야. 아, 뽀로로 가. 나 너 부른 적 없거든? 힝! 시작! 뿡! 아하, 뽀로로가 말을 안 듣네요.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이제 잘 시간인데 왜 안 주무시고, 추워요.
네.
밤에 놀면 안 돼요.
안 돼요. 우리는 밖에 있어야만 해요.
그러면 저희 집에 따라오세요.
안 돼요. 위험해요. 저희 못 갑니다.
전 그럼 잘게. 안녕히 주무십시오.
그러다 죽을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알겠어요. 난 내일 꼭 사람들이 지킬 거야. 좋은 아침. 아, 잠깐만. 오늘은 어떤 거 해야 되지? 여러분, 잘 잤어요? 나무를 심고 후타차차. 선인장도 심어야 되나? 선인장은 모래 있는 데다 심어야 되는데, 헛, 헛, 헛. 땡, 땡. 난 점프 점프하는 거 좋아해. 응?
언제까지?
여기서 끝낼 거야. 여러분, 이거는 다음 편에서 계속 할게요. 그럼 안녕!